보리방편문 심은허공과등할새 편운척영이 무한강대무변한 허공적 심계를 관하면서 청정법신 인달하야 비로자나불을 염하고 차 허공적 심계에 조일월의 금색 광명을 대한 무구의 정수가 충만한 해상적 성해를 관하면서 원만보신 인달하야 노사나불을 염하고 내로 염기 염멸의 무색중생과 외로 일월성수 산하대지 삼라만상의 무정중생과 인축내지 준동함령의 유정중생과의 일체중생을 성해 무풍금파 자용인 해중구로 관하면서 전 백억하신 인달하야 석가모니 불을 염하고 다시 피무량무변의 천공신계와 정만성해와 구상중생을 공성상 일여의 일합상으로 통관하면서 삼신일불 인달하야 아하 미보 타법불을 상념하고 내외 생멸상인 무수중생의 무상제행을 심수만경전 인달하야 미타의 일대행상으로 사유관찰할지니라.